자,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삼부토건 주주분들께서는 마음 편히 쉬지 못하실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토요일 긴급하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내 피 같은 돈 다음 주에도 빠지지는 않을까, 지금이라도 매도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는 것은 아닌가, 정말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금요일장 매도 잔량이 자그마치 1900만 주에서 2000만 주가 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토요일날 재차 확인해보니 260만 주로 줄어들었고, 최근에 어떤 A 종목 패턴과 매우 유사하게 흘러갈 것으로 최 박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최 박사가 이 삼부토건 주주님들 계좌를 최대한 살릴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오늘 영상에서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늘 이 영상만큼은 제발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주주님들께서 많이 물리고 힘드실 텐데 우리 주주님들께서 한 분 한 분 소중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삼부토건 혹시 물리신 분이 단 한 분이라도 이 영상을 알고리즘을 태워가지고 추가적으로 더 보실 확률이 1%라도 올라갑니다. 우리가 사자성어에 어떤 말이 있죠? 동병상련, 이게 같을 동자입니다. 그 다음에 병병자가 있습니다. 같은 병을 앓고 있는, 자, 이게 서로상이죠. 서로는 불쌍하게 여긴다. 동병상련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주가가 하한가를 맞았고 내가 아프면 남들도 아프기 마련입니다. 각자 도와주는 마음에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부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게 되면 자, 이 좌측은 여러분들 종목인 자, 삼부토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종목이 우측은 혹시 아실까 모르겠습니다. 소룩스라는 종목입니다. 각각의 두 개의 특징이 발견되는데요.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급격하게 올라가고 주가가 하나 둘 셋 빠집니다. 하나 둘 셋 빠집니다. 그리고 반등이 나고 반등이 나고 삼각형을 만듭니다. 자, 삼부토건 또한 삼각형을 만들었죠. 깹니다. 깨죠? 자, 그럼 우리가 이 하단 구간을 잘 분석한다면은 자, 월요일날 추가적으로 갭하락이 있을지라도 자, 우리가 물을 타는 구간, 아마 대부분 물을 타실 수 없을 겁니다. 그래도 우리가 바닥을 유추하면서 이 반등 포인트까지는 우리가 1차적으로 자, 견뎌보는 이런 액션을 취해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우리가 분석해야 될 것은 자, 이 소룩스입니다. 이 소룩스가 어떤 패턴이 나왔느냐, 이것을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우리가 첫 번째 봐야 될 것은 삼부토건의 자리가 현재 여기입니다. 자, 우선 하한가를 맞았죠? 그리고 월요일날 점하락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을 타시는 게 아니에요.
파는 게 아닙니다. 기다리는 겁니다. 자, 어디까지? 자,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터지고 양봉이 나올 때까지, 그리고 이렇게 박스를 칠 겁니다. 자, 우리는 이때 기다리는 겁니다. 자, 이 자리에서 첫 번째 물을 탈 수 있고, 물을 탈 수 없다면 주가가 반등할 때, 자, 우리가 갭을 채우러 간다고 하죠. 자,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갭 채우는 구간, 자, 1차적으로 매도하는 게 맞고, 그 다음 우리가 보조지표를 봤을 때, 자, 이렇게 RSI, 자, 우리가 RSI라고 보조지표가 있는데요. 이렇게 파란색이 뜨면은 이 저점이라는 매수 신호입니다. 그래서 우린 이걸 놓치면 안 되고, 자, 그럼 삼부토건이, 자, 현재 지금 어떤 식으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삼부토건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부토건을 봤을 때, 자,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삼부토건이 이 RSI가 이 파란색이 나왔죠? 파란색이 나왔죠? 이제 나왔습니다. 자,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삼부토건이 특징이 이렇게 저점이 나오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폭등이 났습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지금 삼부토건이 파란색이 나왔죠. 이제 이 주가가 1차적으로 횡보할 수 있다는 시그널이 떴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갭하락으로 주가가 이렇게 훅 더 내려갈 수 있지만, 자, 우리가 다음에 물을 타는 구간이 이제 머지 않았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력들이 과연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려줄 것인가에 대한 답은 첫 번째, 자, 우리가 갭 상승하는 구간을 아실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지금 여기죠. 그 다음에 자, 페이트 말 안 듣는데, 자, 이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하락하기 직전을 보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에 노려야 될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자, 첫 번째 1차 상승은 643원입니다. 자, 그 다음 추가적으로 올라갔을 때는 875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물리신 분은 가감없이 물량을 지금 줄이셔야겠죠. 그런데 내가 만약에 5,000원, 4,000원, 3,000원, 2,000원, 1,000원에 물리신 분들이라면은 손절이 너무 크기 때문에 매도할 수 없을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1차 타점이 지나가고 2차 타점까지는, 자, 여기서 물량을 일부 줄인다. 예를 들어서 내가 100%의 물량을 쥐고 있다면은 한 10%는 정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90%를 어디에 분할로 정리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답은 이 종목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자, HLB라는 종목입니다. 이 HLB가 제가 아직도 생각이 나요. 다들 대부분 사기치는데요. 여기 다 올라간다 했습니다. 저만 내려간다 했어요. 제가 50개 그때 영상을 봤습니다. 하도 기가 막혀가지고 이거를 왜 못 보지 사람들이. A, B, C하게 떨어지는데 이 갭까지는 올라갈 것이다. 근데 기간이 얼마 걸릴지 나는 모르겠다. 그런데 하나 확실한 거는 RSI 보조지표가 저점 신호가 나왔고, 그 다음 내가 죄송합니다. 제가 제시한 43,000원, 46,000원, 자, 이때 얘기한 거 이때 왔고, 그 다음에 주가가 현재 지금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 높게 보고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주가가 자, 어떻게 올라갔죠? 자, 갭을 이렇게 채웠습니다. 정확하게 채우고 더 올라갔죠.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약간 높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7월 17일까지. 자, 그래서 자, 그게 그 내용이 어딨냐? 네이버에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 다트 공시라고 검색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검색란에 삼부토건을 검색을 해보세요. 자, 그럼 내리면 삼부토건의 공시가 나옵니다. 자, 공시 날짜를 확인해 보면은 자, 죄송합니다. 자, 여기 있죠? 3월 6일자. 자, 회생 결정을 누르고 보시게 되면 여기 뭐라 적혀 있습니까? 맨 아래. 자, 25년도 7월 15, 아, 죄송합니다. 7월 17일까지로 한다라고 대놓고 지금 힌트를 줬습니다. 물론 그 전에 올라가겠죠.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럼 세력들이 그 전에는 어떤 스탠스를 취할까요? 자, 위아래로 크게 흔들겠죠. 자, 내가 만약에, 자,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세력이라면은, 자, 한 번 더, 자, 공포를 주면 어떻습니까? 자, 삼부토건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삼부토건을 봤을 때 지금 이렇게 올려주면 다 매도하지 않겠습니까? 어머나 세상에 본전이다. 팔자, 팔자, 팔자. 세력 입장에서 이 매물대를 걷어낼 필요가 있고, 이 매물대를 걷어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최 박사가 보기에는, 자, 저는 여기 라인까지는 올라갈 걸 보고 있거든요. 자, 여기 라인까지는 아마 저 올라갈 것으로 좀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매물대를 걷어내는 게 가장 우선시 같아요. 자, 아무리 봐도 5,000원, 4,000원, 3,000원대 물린 사람들은 마이너스 90%가 나오나 80% 나오나 별 상관없습니다. 이 사람들은 안 팔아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팔 수 있는 사람들은 50%, 40%, 30%, 20%에 물리신 자, 주주 여러분들일 겁니다. 자, 이분들을 세력 입장에서 털어야 돼요. 자, 그럼 가장 합리적인 것은 여기 라인까지 세력이 털 수 있더라. 털어야 되더라, 세력 입장에서. 그래서 기간을 7월 17일까지 잡았지만 굉장히 많이 흔들고 주가를 올려줄 겁니다. 어떤 식으로 갈 수 있느냐. 자, 삼부토건이 올려줄 때는 참 시원시원합니다. 자, 이게 삼부토건이, 자, 유튜브가 크게 발달을 안 했을 때에는, 자, 한번 이렇게 이슈로서 주가를 한번 폭락을 시키고, 자, 또 하나 이슈가 생겼죠. 반기 거절, 의견 거절해가지고 거래 정지가 되고 13일 동안 거래 정지 된 다음에 기업회생 절차 개시 결정이 내려지고 주가가 176% 쐈죠. 그럼 주가 폭등해야 되는데 왜 이번에 나오지 않았을까요? 그 당시와 다르게 지금은 유튜버들이 지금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는 옛날 같으면 이렇게 해줬을 텐데 지금 해줄 이유가 없죠. 흔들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자, 뺀 다음에 올려주는 패턴이 가장 저는 세력 입장에서 바람직하다고 보고 있고, 굳이 세력 입장에서 바로 올려줄 필요가 없죠. 옛날과 다르기 때문에 다른 패턴을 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것들을 대응을 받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댓글을 한번 클릭해 보세요. 댓글을 자, 클릭해 보시면은 자, 이렇게 소통방, 공개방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나는 정말 삼부토건에 물을 타기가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도 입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손실이 났거나 어쩔 수 없이 지금은 내가 손실을 줄이는 방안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올 한 해 이 삼부토건 주식 손실을 어떻게 만회할 것인가에 대한 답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올해 삼부토건을 어쩔 수 없이 손절을 쳤다. 마이너스 5천만 원이다 라고 가설을 세워봅시다. 그러면 이 5천만 원을 복구하는 데 주안점을 삼으십시오. 자, 그래서 자, 다양한 종목을 매수매도 할 수 있는 이 복리 텔레방이 있습니다. 이 복리방이 있는데요. 자, 100% 무료로 현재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 최 박사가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돈 준비물은 100만 원으로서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어하는 그 금액이 있을 겁니다. 올 한 해 계속 도전해 보세요. 그래서 자, 큰 꿈을 가지시고 올 한 해 손실분을 꼭 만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방송과 영상에서 소통방에서 계속 어떤 말하고 있죠? 저점인 종목을 잡아야 된다. 그래서 최 박사가 이렇게 이 한화오션, 자, 바닥권에 박스권을 치고 이 폭등한 이 종목, 300%가 폭등한 종목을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제가 뭐 다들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최초로 삼부토건 440원 잡아드렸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번에도 제가 삼부토건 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물을 타실 분들은 뭐 타시거나 알아서 하세요. 저는 자, 매수매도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혹시라도 다른 종목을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제가 동신건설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자, 정확하게 여러분들 타점을 제시하면서 자, 하루 만에 자, 폭등했고 이틀 만에 60% 깔끔하게 먹여드렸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금 100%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으로서 복구하시면 돼요. 어려울 거 없습니다. 내가 비록 어쩔 수 없이 이번에 손절을 칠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이제라도 기회를 잡으시면 돼요. 자, 최박사의 시그니처 이 두산에너빌리티까지 저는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전 계속 올라갈 걸로 보고 있어요. 이거 제가 보기에는 이거 한 4만 5만원 그냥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소주 한 잔 벌컥 마시고요. 삼부토건은 자 잊으십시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삼부토건은 내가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안으로 넘어가시되 복수를 하셔야죠. 내가 삼부토건 내가 손절했다고 자 이 주식을 평생 안 하실 겁니까? 자, 내가 정말 하기 싫으면 단돈 100만원 해보세요. 혹시 합니까? 이 100만원으로 5천만원 1억이 될지 한번 도전해보는 겁니다. 내가 로또를 당첨되고 싶으면 로또를 사야 돼요. 800만 분의 1이라도 사야 됩니다. 단돈 100만 원에도 여러분들 노력하셔야지 올 한 해 그냥 공부한다 생각하세요. 자, 그래서 문자로 빠르게 두 글자 복리라고 전해주시는 이 선착순 분들께 한해서 이 복리 텔레방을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삼부토건 힘들고 어려운 구간인 건 맞습니다. 많이 지금 털 거예요. 개미들이 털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가이드라인을 제가 소통방에서 정확하게 제가 제시하고 알려드리고 있어요. 잠깐 보여드릴까요? 자, 보시면은 제 개인 채널이, 개인, 죄송합니다. 제 텔레방에서 죄송합니다. 396분이네요. 자, 이렇게 항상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알려드려요. 자, 소록수와 반대 매매와 유사한 물량이 쌓여 있다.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항상 원리를 설명합니다. 여러분이 쉽게 설명이, 아, 이런 현재 자리가 여기구나. 그래서 어디까지 가는 게 맞구나. 특히나 제가 가격을 적어 드렸거든요. 자, 지금 가격이 지금 안 보이는데요. 찾았습니다. 자, 제가 이거 언제 적었냐면 3월 6일자 적어드리면서 이 삼부토건 갭하락 시작 시에 저는 이 가격대가 가는 것이 맞다고 제가 우리 삼부토건 주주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은 335분이 보셨어요. 거짓말도 못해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저는 소통방에서 제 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가감 없이 내려가면 내려가면 내려간다, 올라가면 올라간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반드시 이런 대응 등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응 또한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소통방 들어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 거래가 자, 지금 재개되고 있지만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지금 잘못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3월달 이 감사보고서가 이제 한정이 나오면은 이거는 빼봐 그냥 상폐입니다. 이거는 상관없어요. 상폐요, 상폐. 그런데 뭐 상폐를 자, 이거를 뭐라 그럴까요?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리죠. 자, 삼부토건이 상폐가 되면은 자, 연쇄 줄 도산이 될 거고, 그럼 우리나라 경제가 더 안 좋아질 거고, 그러면 망할 텐데 우리나라가. 자, 그럼 이 쇼크를 어쩔 수 없이 상폐를 안 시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거를 자, 미리 지금 선수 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한정이 나오면은 상폐입니다. 아, 다르고 다르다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세력 입장에서 지금 이 정치권하고 더럽게 얽혀 있는데 올려주면 지들 다 잡혀가 감옥 가지 않습니까? 그럼 상식적으로 상폐를 시키면서 7거래일 동안 정리매매를 통해서 상한가도 없고 하한가도 없고 위아래 위아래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찌라시를 퍼뜨리면서 물량을 떠넘기는 게 가장 베스트 아니겠습니까? 자, 이것 또한 최 박사가 대응을 시켜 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삼부토건 손실이 확정적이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이 복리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고 올 한 해 복구하는 데 주안점을 두세요. 분석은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천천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제가 불행하게도 제가 3월 오늘 며칠입니까? 자, 지금 현재 시간을 보면 자, 3월 8일 오후 8시 15분입니다. 자, 불행하게도 제가 이날 10일날 제가 병원을 가요. 병원을. 근데 병원이 또 서울에 있지도 않습니다. 제가 서울에 사는데 서울에 병원이 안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날은 또 왕복 왔다 갔다 하느라고 또 시간이 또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새벽에 6시엔가 출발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서울 떨어지면 제가 알기로 평균적으로 한 8시에 떨어지거든요. 자, 오전 아니고 오후입니다. 그래서 이날은 제가 안타깝게도 텔레그램밖에 대응을 제가 해드릴 수 없어요. 그래서 텔레방에 꼭 입장을 하시라 라고 일단 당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10일 날은 제가 영상 촬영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구간 대응이 매우 중요한 단계이고, 뭐 다른 영상 보시고 문자 넣으세요. 자, 그 사람들이 대응이 완벽하면 그 사람들 영상 계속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또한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요. 누구라도 진짜 저는 그렇습니다. 꼭 저한테 문자 안 보내셔도 돼요. 꼭 저한테 대응을 안 받으셔도 됩니다. 100명이면 100명 다 보내보세요. 그러다가 정말로 진짜 대응시켜주는 사람이 있더라, 저처럼. 그러면 그 사람을 선택하고 올 한 해 25년도 끝까지 믿고 가보세요. 그런데 만약에 대응을 안 시켜줬다, 그 채널 구독 취소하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항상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지금 많은 수의 사람들이 여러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를 주면 대응시켜 주겠다고 했는데 양심 선언해 보세요. 자, 3월 6일 날, 자, 이때 대응을 해주었습니까? 진짜로? 1분 봉사 확 올라오고 쭉 빼더라고요. 아, 이거 금양과 똑같구나 라고 제가 3월 5일자에 제가 한번 알려드렸어요. 금양이 거래 정지가 되었을 때, 자, 이런 패턴이 나왔다. 유사하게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제가 3월 5일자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조금 올라가다가 훅 빠지더라고요. 아이고야, 이거 소록추로 한 번 더 가겠구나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의견을 제가 공유해 드립니다. 마찬가지요. 이런 의견을 공유를 받았습니까? 물을 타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현재 구간 해설을 들어야 돼요. 그래서 아, 여기 지금 물 타는 건이 아니구나라고 여러분 해설 들으셨습니까? 그게 만약에 들은 사람이 있다면 정말 잘한 거예요. 그 방송 꼭 보세요. 그런데 대부분 다 자, 최 박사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렇게 점하락을 경험한 적은 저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이런 종목을 애당초 건들질 않아요. 그런데 제가 방송하는 종목 중에 몇 개가 나와요. HLB 같은 건. 이건 신의 맹세고 제가 내려간다 그랬고 제 목숨을 걸 수 있어요. 저만 맞았을 겁니다. 그게 거짓말이 대부분 다 그거. 내내 올라간다 하다가 지 내려가니까 이제 와서 한번 잡아봅시다 그러고 다 올라간다 했으면서 마찬가지예요. 자, 대한민국 최초로 440원 저점이라 저는 이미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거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이거 거짓말하면 고소 먹어요 이거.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 내내 방치하다가 이제 문자 주면 뭐 해주겠다 하는데 받았습니까 진짜로? 최소한 의견을 알려줬어야 돼요. 그런데 네, 그런 의견이 없었다면은 뭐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왜냐? 거기서 분석을 못 하거든요. 왜? 그런 경험 안 해봤으니까. 저는 실제로 HLB라는 종목을 그렇게 분석을 해봤고 소로스라는 종목을 점하락 맞기 전부터 진작 이때부터 분석이 끝난 거예요. 여기 깨지면은 위험하다. 여기 잡아야 된다. 맞았잖아요 결국에. 그래서 최 박사가 저점이란 저점이고 고점이란 고점입니다. 거의 웬만하면 안 틀려요. 그래서 이제 이 삼부토건의 이 패턴을 봤을 때, 자 보시면은 나왔더라, 나왔더라, 나오고 있더라, 한 번 더 빠지는 게 맞더라, 이론적으로. 이게 또 언제 있었습니까? 자, 이 파란색을 찾으면 돼요. 자, 언제 있었습니까? 자, 이때 한 번 있었네. 여기 한 번 반등 나왔네. 한 번 더 빠지네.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요. 한 번 더 빠지고 저점 다지고 박스권 치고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정말 다양한 종목을 보시고 문자를 한번 넣어 보세요. 그런 다음에 정말 여러분 탈출하는데 도움이 1% 된 사람이 있다라면 그 영상을 올 한 해 25년도 계속 보세요. 그 사람은 정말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란 말은 안 해요. 하지만 정말로 이렇게 대응시켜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방송은 꼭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